밤 10시 22시경에 지나다 보니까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 가지고, 야경이 너무 아름다워 가지고 지나칠 수 없어 가지고 한 컷 올려 보겠습니다. 이쪽에 쭉 이렇게 바라보는 데가 인천항을 바라보고 있는 전경입니다. 인천항 쪽이고요. 이쪽에서 왼쪽으로 쭉 돌려보면은 이렇게 저 산 위에 불빛이 보이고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야경이. 여기가 경인 아라뱃길 인천항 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이고요. 오른쪽으로 차들과 차들의 헤드라이트 불빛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귤현타워에서 이렇게 차들이 많이 흘러가고 있죠. 요쪽에가 이제 서울 쪽을 바라보고 있는 전경입니다. 여기가 귤현타워이고요. 다시 이쪽을 바라보면 경인 아라뱃길 귤현타워에서 야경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예, 경인 아라뱃길, 예, 인천항 쪽을 바라보고 있는 풍경입니다. 예, 이쪽에서는 이제 도로 풍경입니다. 예, 귤현타워, 좌우타워가 보이고, 이쪽에는 계양 쪽으로 좌우타이가 가로등 불빛을 바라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쪽이 이제 그 서울 쪽입니다. 예, 경인 아라뱃길, 아, 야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쉼없이 달리는 자동차 풍경이 보이고 있고요. 이것으로 경인 아라뱃길 밤 10시, 예, 밤 10시 풍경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